제니츠, 아레나 한 번 더 갈까?
어?
좋아.
바로 가게 준비해. 시즌 초기화돼서 티어는 낮지만 강자들이 수두룩하지. 이번 상대는 빙결덱이야.
어, 눈이잖아.
겁나 센 눈이랄까? 이길 수 있겠니?
자, 들어가자.
제니츠가 강하긴 하나 현존 최강덱 중 하나인 빙결덱을 상대로 과연 이길 수 있을까? 전 진다에 한 표 걸겠습니다.
왕국을 걸고 내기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?
네?
농담이에요.
아니 무슨 농담을.
숨결까지 얼려주겠어.
말하는 사이에 홀배 어르신 아웃.
겨울이 오고 있어.
매우 빠르게.
숨결까지 얼려주고.
역시 최강덱을 상대하는 건 좀 그렇나? 제니츠 너 괜찮아?
제키라키.
와 미친.
제키라키.
병력 일성 진짜 미쳤다. 거기 다섯은 근육이 피티실로.
쿠키런 킹덤.